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오늘은 프렌지팩 아르카이오르니토미무스 피규어를 리뷰할 텐데 이름을 쓰는 것도 발음하는 것도 너무 힘들기 때문에 아마 리뷰 중간중간 혀가 꼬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재미를 위해서 아마 무편집 그대로 내보낼 수도 있을 것 같으니 제가 얼마나 실수를 하는지는 두고 보자고요. 쥬라기월드 영화 1편이었나요? 클레어가 이름을 언급했었지만 단 한 번도 실제 제품화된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드디어 마텔이 아르카이오르니토미무스를 발매해줬답니다. 저도 처음 소장하게 되는 마텔 공룡 피규어라서 살짝 기대되는 것도 있어요. 비록 어택팩이라 크게 볼 건 없을 수도 있지만 발매 의미를 좀 더 생각하며 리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박스 스타일이나 형태는 이전 영상에서 살펴봤던 민카리아 제품 혹은 여타 다른 리버스 라인업 제품들과 동일한 모습입니다. 굉장히 심플한 형태의 골판지 박스, 배경 아트와 함께 피규어를 지지하고 있는 플라스틱 창이 튀어나온 것이 끝! 그래도 배경 아트와 공룡의 색감이 어느정도 톤이 맞는 것 같아 보는데 괴리감은 없는 듯 합니다. 박스의 뒷면에는 이번 웨이브 속 포함된 제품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데 두 번째 웨이브 속 피규어들은 모두 이전에 한 번도 발매된 적 없는 새로운 종들이라 하나같이 기대를 하고 있는 편이랍니다. 아르카이오르니토미무스 피규어의 박스 개봉, 어택팩 자체의 포장 스타일로 인해 이미 제품 전체는 접했기 때문에 박스 개봉이라고 해서 크게 신선할 건 없겠네요. 대신에 쥬라기월드 에볼루션이라는 게임을 플레이하며 해당 공룡은 뒷배경에 채워넣는 용도로 부활을 남발했던 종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인게임에서 보던 모습과는 너무 다른 외형, 이 정도면 거의 랩터나 트로오돈 같이 생긴 것 같아 살짝 괴리감이 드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언제부터인가 마텔이 어택팩 라인업 혹은 액션 스트라이크 라인업 공룡에다가는 깃털 표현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 같았는데 이번 아르카이오르니토미무스 역시 꽤나 깃털이 풍성하게 심겨진 모습으로 출시했네요. 그럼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구역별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가장 먼저 살펴볼 공룡의 머리, 새로운 조형이 적용된 것 같은데 약간 트로돈의 형태를 공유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아무리 제가 고생물학에 대한 지식이 풍부하진 않다고 해도 제가 익숙하게 기억하는 아르카이오르니토미무스의 모습, 기다란 주둥이 대신에 부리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마텔은 일반적인 공룡 주둥이를 가진 모습으로 표현했네요. 앞쪽에 콧구멍은 굉장히 크게 만들어졌고요. 그 뒤로 파충류의 피부 비늘 같은 것이 솟아났습니다. 색상은 위턱 자체, 목의 시작 부분까지는 갈색이 적용되는데 차라리 스트라이프 형태의 무늬로 얼굴에 새겨졌다면 어땠을까 싶어요. 공룡의 눈은 라임색으로, 동공은 검정색으로 표현됐습니다. 아래턱은 눈동자와 같은 혹은 비슷한 초록색으로 도색됐고요. 역시나 아직까지는 깃털 같은 느낌이라기보다는 파충류의 비늘 같은 질감 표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아래턱은 관절이 있기 때문에 가동 가능하겠습니다.
그런데 날카롭고 큰 이빨이 있다? 부리 형태 대신 넓적한 주둥이를 가진 것에서부터 이빨이 설령 있었다고 해도 이렇게 큰 이빨을 가지진 않았을 텐데 마텔의 디자인 선정에 신박함을 느끼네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빨이 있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이빨의 조형 자체도 상당히 실망스럽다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아래턱의 이빨은 혓바닥 몰드와 함께 조형되어 도색만 나눠진 느낌이 강한데요. 예전에도 이런 모습에 마텔이 비판 꽤나 세게 얻어먹은 걸로 알고 있는데 나름 신제품 라인업에 속하는 피규어가 다시 이런 모습이라니. 윗이빨은 다행히도 별개의 파츠로 심겨졌기에 아래턱 이빨 배열보다는 훨씬 나은 모습이지만 그래도 어택팩 특유의 그 동글동글한 느낌 좋아할 수는 없네요. 혓바닥이라던가 입안 내부는 그냥 그럭저럭입니다. 윗입천장 도색이 생략된 것은 마텔이 마텔한 흔적. 계속해서 공룡의 목으로 내려가 보면 머리 위에서부터는 이렇게 돌기 같은 것이 튀어나오는데 사실 돌기가 아니라 깃털을 표현하려 한 것 같은 느낌? 대신 마텔의 어택팩이라 이렇게 뿔 같은 느낌이 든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전에 언급했던 것처럼 얼굴은 갈색, 목의 시작 부분에서만 나머지 부분은 바디 색상과 동일한 초록색 하나로만 마무리되는데요. 목의 위쪽, 아래쪽은 깃털 방식으로 표현된 반면 목의 중간 부분 일부는 기다란 힘줄 같은 표현이 있고 일부 비늘 같은 모습 역시 확인할 수 있답니다. 관절로 인해 목과 몸통에 적용된 경계의 어색함을 덜어주기 위해 디테일 일부가 첨가된 것은 좋지만 뭐랄까요. 그래도 이질감이 분명 존재는 합니다. 그리고 이후 몸통 역시 목과 비슷하거나 동일한 모습인데요. 대신에 가장 큰 차이라고 한다면 몸통 부분에는 한껏 이성을 유혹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했을 법한 노란빛의 무늬가 어깨 부위부터 시작된다는 점. 하지만 해당 무늬는 블루처럼 옆구리 전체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몸통의 일부에만 놓여 있답니다. 이후 옆구리 부분이나 몸통 아래쪽은 다시금 깃털에서 파충류의 비늘 혹은 가죽 같은 질감 표현으로 전환이 이루어지네요. 앞팔과 뒷다리 역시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랩터와 느낌이 굉장히 흡사한데요. 대신 저는 앞팔의 깃털 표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도미니언 피로랍토르가 떠오르기는 하는데 그때 발매됐던 제품보다는 훨씬 퀄리티적으로 더 나은 것 같아 보이네요. 우선 기본 바탕이 되는 피부질감 표현은 비늘 표현, 근육 라인 정도인데 팔의 뒤쪽, 팔꿈치 부분에는 이렇게 깃털이 솟아납니다. 깃털에도 질감 표현은 당연히 놓여있고 재질은 부드러운 연질이라 크게 파손의 우려는 없을 것 같네요. 하지만 손톱 도색이 생략된 것은 여전히 마텔다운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뒷다리 역시 느낌 동일해요. 하지만 앞팔처럼 깃털이 뻗쳐나가기보다는 허벅지 앞쪽에는 비늘 표현이, 뒤로 갈수록 깃털의 모습으로 전환되는 형태로 표현됐는데요. 뒷다리에 놓인 깃털의 경우 다른 부분보다는 조금 더 날카롭고 선명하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발목 부근으로 향하면 마치 조류의 모습처럼 다시금 깃털 표현에서 매끈한 피부 질감으로 전환됐고요. 발바닥은 왕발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크기가 조금은 커 보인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당연 발톱 도색은 생략됐고요. 프렌지팩 아르카이오르니토미무스 피규어의 DNA 스캔 코드, 공룡의 발바닥에 스티커 형태로 부착되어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공룡의 꼬리, 몸통과 수평을 이루다가 끝으로 갈수록 아래로 처지는 모습. 저는 사실 이런 형태 매우 좋아해요. 길이나 두께는 그리 나쁜 것 같진 않지만 아르카이오르니토미무스 모습을 생각했을 때 조금 더 얇고 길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디테일적인 측면으로는 몸통과 엉덩이 부근에서 이어져 오던 깃털 표현이 꼬리에서부터는 점차 사라지게 되는 것, 나머지 부분은 비늘 표현으로만 마무리됐다는 것만 알려드리면 충분할 것 같네요. 조금은 독특한 모습으로 표현된 마텔의 아르카이오르니토미무스 피규어의 관절, 어택팩이라 별다른 액션 기믹 혹은 사운드 기믹 없이 평범하겠지만 그래도 아무것도 못 움직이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가장 먼저 아래턱을 움직일 수 있고요. 목은 위아래로만 가동시킬 수 있는데 이렇게 아래쪽으로 향하게 되면 약간 바닥에 남은 먹잇감 흔적을 추적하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는 위를 향한 것보다 아래를 보게 전시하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고 좋을 것 같습니다. 앞팔은 앞뒤로만 회전할 수 있고요. 뒷다리 역시 동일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꼬리에는 의미는 없지만 회전할 수 있는 관절까지. 리뷰를 마무리하기 전 사이즈 비교 역시 안 해볼 수 없겠죠. 먼저 동일한 리버스 프렌지팩 두 번째 웨이브 속 민카리아 제품과의 사이즈 비교. 같은 어택팩 라인업이다 보니까 두드러지는 크기 차이는 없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그래도 두 제품 모두 두 번째 웨이브 속 제품이라 새로운 형태로 조형됐다는 사실 정말 반가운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어택팩 벨로시랩터와의 사이즈 비교. 확실히 랩터류의 느낌보다는 갈리미무스 같은 스타일로 출시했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인데 진짜 이거 누가 잘못 보면 트로돈이나 랩터랑 같은 계열의 공룡으로 알 것 같아요. 설마 아니죠? 혹시 같은 계열인가요? 쥬라기월드 리버스 프렌지팩 아르카이오르니토미무스 피규어, 다른 건 몰라도 굉장히 흥미로운 제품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쥬라기월드 영화 시리즈에서 이름은 대놓고 언급됐었지만 실제로 부활을 했던 개체인지부터가 의문이었지만 드디어 마텔이 발매를 해준 새롭지만 익숙한 공룡, 하지만 외모는 전혀 익숙하지가 않다?
마텔만의 스타일과 캐릭터화된 아르카이오르니토미무스는 분명히 호불호가 많이 갈릴 듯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구매 그렇게 반대하진 않아요. 일단 처음 발매되는 종이고 그냥 이름을 확인하기 전에 외모가 약간 제 스타일이었거든요. 하지만 만약 다음번에 마텔이 다른 느낌으로 아르카이오르니토미무스를 발매해준다면 그래도 그때는 갈리미무스 같은 느낌의 외형으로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도 솔직히 있기는 합니다. 혹시 쥬라기월드 리버스 뮤타돈처럼 뭔가 급박하게 디자인이나 이름을 변경했던 제품은 아닐까 라는 의심도 끝까지 해보면서 오늘의 리뷰 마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댓글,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는 조금 더 흥미로운 제품을 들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